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WOW CINEMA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AFI 미국 영화연구소가 선정한 헐리우드 은막의 전설, 위대한 여자 배우 17위는 릴리안 기시입니다. 오늘은 무성 영화의 여왕이라 불리는 릴리안 기시의 생애와 영화적 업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무성 영화 초기에 가장 위대한 미국 여배우이며 헐리우드 스타 시스템에 최초로 등재된 신화적인 인물입니다. 영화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세계 영화사에서 불멸의 이름, 데이비드 와크 그리피스 감독 작품의 단골 주연 여배우이며 퍼포먼스 기술의 선구자로 인정받으며 무성영화 시대부터 유성영화 시대까지 수많은 명작을 남겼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미국이 가장 사랑하는 여배우 중 한 명으로 1910년대와 1920년대 무성영화 황금 시기에 미국의 연인이라고 불렸던 메리 픽포드, 카리스마 넘치는 그레타 가르보와 함께 활약한 최고의 유명 스타입니다. 릴리안 기시는 시대에 맞는 인물일 뿐만 아니라 그녀를 무성영화계의 여왕으로 만들 만큼 천상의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메리 픽포드가 무성영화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라면 릴리안 기시는 가장 위대한 여배우였습니다. 1912년부터 1987년에 이르는 75년 동안 연기 활동을 한 그녀는 무성영화 시대에 미국 영화의 퍼스트 레디라고 불렸으며 가녀린 몸매에 눈물을 자아내는 얼굴의 표정만으로 영혼의 고결함을 표현하는 명연기를 펼쳤습니다. 클로즈업이란 그리피스 감독이 릴리안 기시 얼굴을 찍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영화 어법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아름다운 외모와 무성 영화에 걸맞는 뛰어난 표정 연기로 당대 최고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세계 영화사의 길이 남을 무성 영화 시대의 최고의 걸출한 여배우입니다. 릴리안 기시는 1893년 미국 오하이오주 스프링필드에서 이녀 중 첫째로 태어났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아버지는 일찍이 가족을 버리고 가출했고 배우였던 어머니가 두 자매를 부양하며 홀로 키웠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5세 나이에 1902년부터 오하이오주 라이징선에 있던 리틀 레드 스쿨 하우스에서 연극 무대에 데뷔를 했습니다. 10년 동안 어머니와 동생 도로시 기시와 함께 그녀의 첫 번째 잘못된 발걸음이라는 연극으로 순회 극단에서 연기를 했던 그녀는 1912년 친구인 메리 픽포드가 소속되어 있었던 바이오그래프 스튜디오에 들렀다가 메리 픽포드가 두 자매를 그리피스 감독에게 소개하여 공포 연기 테스트를 통과하고 보이지 않는 적 영화에서 작은 역할을 맡아 영화사와 계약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녀는 동생 도로시 기시와 함께 영화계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피스 감독은 당시에 제작하고 있던 단편 영화 1912년 보이지 않는 적에 곧바로 자매를 출연시켰고 영화 배우를 시작한 2년 동안 25편 이상의 단편 영화에 출연하면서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데뷔작을 필두로 그녀는 성경 이야기인 주디스의 전설을 바탕으로 한 용기와 희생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는 이야기를 다룬 1914년 베툴리아의 주디스, 미국 남북전쟁과 재건 시대를 배경으로 두 가족, 북부의 스톤먼 가문과 남부의 캐머런 가문이 이야기를 다룬 영화 역사상 이정표가 된 1915년 국가의 탄생, 인간의 역사에서 반복되는 불관용의 사랑과 용서를 주제로 여러 이야기를 병행하여 사회적 불평등과 인간의 악마성을 그린 1916년 인톨러런스, 순박하고 헌신적인 시골 소녀가 어릴 적 남자친구를 사랑하면서 자신의 돈으로 그의 학업을 지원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 1919년 트루 하트 수지, 런던의 빈민가를 배경으로 한 인간의 고통과 사랑, 희생을 그린 비극적이고 감동적인 멜로 영화 1919년 흩어진 꽃잎, 가난한 소녀가 가짜 결혼에 속아 임신 후 버려졌다가 시골 농장에서 사랑을 찾는 이야기를 다룬 멜로 영화 1921년 동쪽 저 멀리, 프랑스 혁명 속에서 고난과 역경을 겪는 두 자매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용기와 인내 그리고 사랑을 그린 1921년 멜로 영화 폭풍 속의 고아들 등의 장편 영화에 다수 출연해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는 명작을 탄생시켰습니다. 1920년대 릴리안 기시는 순결한 처녀 같은 그녀의 이미지와 탁월한 연기력과 몰입력을 지닌 명배우라는 명성을 굳혔습니다. 10년 이상 지속된 릴리안 기시와 그리피스 감독의 예술적 협력의 페르소나로 그 기간 동안 25편의 단편 영화에 출연했으며 비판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성공한 장편 영화 대부분에 출연하면서 스타 배우가 되었고 미국 영화의 영부인으로 알려지면서 그녀는 헐리우드 영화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1920년에는 그리피스 감독의 권유로 동생 도로시 주연의 남편 리모델링 영화를 감독하기도 했는데, 이는 헐리우드 최초로 여성이 장편 영화 감독을 맡은 기념비적인 일이었습니다. 1921년에 개봉한 풍운의 고아들을 마지막으로 릴리안 기시는 그리피스 감독과 배우로 13년을 보낸 후에 새로운 영화사 메트로 골드윈 메이어와 계약을 하고 푸치니의 오페라를 각색한 작품 예술가들의 삶과 사랑을 그린 감동적인 이야기 1926년 킹 비더 감독의 작품 라보엠과 17세기 청교도 사회를 배경으로 간통죄를 저지른 여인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사건들을 중심으로 당시 사회의 도덕적 이중성과 인간의 죄와 구원을 다룬 빅토르 시웨스트린 감독의 주홍글씨, 사막 속에서 한 여인의 고립된 고독과 절망을 이국적으로 그려낸 작품 1928년 바람 등에서 연기력의 정점에 달한 그녀를 볼 수 있습니다. 무성 영화 말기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영화 바람은 유성 영화로 출연으로 상업적으로는 실패했으나 오늘날 무성 영화 시절에 가장 독특한 작품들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무성 영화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유성 영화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하자 일반 대중들의 경향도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무성 영화 시절의 여주인공들은 순진한 소녀 이미지였다면 유성 영화 시대에 와서는 천진한 소녀의 정반대 이미지인 유혹적인 요부의 인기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릴리안 기시는 시대에 뒤떨어진 신세가 되고 점차 대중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1933년 개봉작 한 남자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별도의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 과정을 그린 멜로 영화. 그의 이중 생활을 끝으로 영화계에서 은퇴했고 다시 연극배우로 돌아갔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다시 연극 무대로 복귀하여 1930년대와 1940년 전반에 걸쳐 대부분 연극에 집중하면서 1936년 거스리 맥클린틱 연출가의 기념비적인 작품 연극 햄릿에서 오필리어 역으로, 동백꽃 여인 연극에서 마가리타 역으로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1946년에 영화계로 다시 돌아와서 킹 비더 감독의 작품 제니퍼 존스와 그레고리 펙과 함께 백주의 결투 영화에 출연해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영화는 미국 서사시 심리학 서부 영화로 텍사스의 광활한 목장에서 백인 친척들과 함께 살면서 원주민에 대한 편견과 금지된 사랑을 경험하는 젊은 고아 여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화 후반부에 나오는 병들어 죽는 그녀 특유의 미묘한 연기는 무성 영화 시절의 연기의 기억을 다시 소환하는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세계 영화사에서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를 받는 1955년 찰스 로턴 감독 스릴러 영화 사냥꾼의 밤 작품에서 대모 역을 맡은 그녀는 한치의 헤픈 감상도 없이 릴리안 기시의 실제 삶에서는 발견할 수 없을 법한 순수하고도 현실적이며 견고한 선량함이 깃들어 있는 아이들을 보호하는 수호천사와도 같은 인상적인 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 영화는 1993년에 미국 국립영화등기부에 등재되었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다수 출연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찬사를 받은 작품은 MBC TV에서 방영된 1953년 닉 레이 감독의 풍요로운 여행입니다. 노년의 여인이 자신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을 담은 드라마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영화는 93세의 노익장을 발휘하며 작은 섬에서 노년 시절을 보내는 두 자매의 삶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이야기 1987년 린 제이콥스 감독의 8월의 고래. 이 작품에서 빈센트 프라이스, 베티 데이비스, 앤 소던과 함께 출연했습니다. 릴리안 기시는 이 영화로 전미 비평가위원회의 최우수 여배우상을 받았고 칸느 영화제에서 관객들로부터 10분간 기립박수를 받으며 베티 데이비스와 함께 출연한 것을 끝으로 영화계를 떠났습니다. 그 이후 생을 마감할 때까지 잃어버린 무성 영화의 가치와 보존을 위해서 헌신적인 옹호자로 왕성하게 활동했습니다. 릴리안 기시의 연기는 감정 표현의 섬세함과 과장되지 않은 자연스런 사실적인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무성 영화에서는 대사 없이 표정과 몸짓으로 감정을 전달해야 했기 때문에 그녀의 자연스럽고 깊이 있는 연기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는 눈빛, 손짓, 몸의 움직임을 통해 복잡한 감정과 내면의 변화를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섬세한 연기력은 현대 연기 이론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보드빌 순회 연극 무대로부터 예술적 표현의 형태로 영화 연기를 개척한 배우 릴리안 기시는 진지한 연극 배우들이 영화를 천박하게 여겼던 시기에 창조적인 길을 개척한 세계 영화 산업 발전에 있어 지대한 영향을 끼친 최초의 진정한 여배우입니다. 영화 연기 기법의 기본을 개척한 그녀는 연극 무대에서의 연기와 영화 연기에 있어 많은 중요한 차이점을 인식한 최초의 스타였습니다. 동시대 무성영화 배우들이 지나치게 과장된 몸짓으로 연기를 한 데 비해 그녀는 섬세하고 미묘한 변화를 통해 놀라운 감정적 충격을 전달했습니다. 무성영화 전성기에 그 어떤 배우들보다 앞장서서 진정한 예술 형식으로 영화가 인정받도록 노력했으며 영화 전반에 걸쳐 여성 배우들의 위상을 높이고 후대에 영감을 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세계 영화 역사에서 영원히 기억될 중요한 인물입니다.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그녀의 이름으로 별이 새겨져 있습니다. AFI 미국 영화연구소에서 릴리안 기시를 헐리우드 고전 영화 위대한 여자배우 17위에 선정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